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소식을 전하는 고덕달팽이 김석준 소장입니다. 최근 들어서 삼성전자에 대한 좋은 소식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에 대해서 좀 더 보충적인 말씀을 드리도록 하려고 합니다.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 피포의 phase 포의 이제 UPW 초순수죠. 그게 시작이 월요일날 시작됐고, 그 다음에 구월부터는 음, phase 포의 옥상의 대기방지, 이제 스크러버 장비죠. 그거가 이제 또 시작이 되고, 다음 주에는 어, 지금 여기 카톡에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어, 각 이제 협력업체들이 입찰이 들어갑니다. 지금 치열할 겁니다. 피파이브는 사 층에서 삼 층으로 건설이 됩니다. 이러한 내용을 오늘 중점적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근에 카카오 지도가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제가 날짜를 보니까 칠월 달에 바뀌었더라고요. 이렇게 잘 보시면 아직 네이버 지도는 다 안 바뀌었습니다. 안 바뀌었는데 이렇게 보시면 사 차 공장이 뚜렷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쭉 다 나왔죠. 그래서 여기 지금 파랗게 보이는 부분, 이 부분이 팹이고 이쪽은 이제 서포트입니다. 서포트고 위에는 복합동입니다. 하여튼 이렇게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아직 네이버에는, 네이버 지도는 어, 잘 안 나와 있는데, 어, 다음 지도는 잘 나와 있고, 대략적으로 보니까 위성사진을 찍은 시기가 작년 한 삼월 정도쯤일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지금은 피파이브 현장이 보면 여기에 이런 것들이 지금 보이거든요. 이게 다 항타기입니다. 피에이치 파일 기초하는 항타기들이 들어와 있고, 조금 더 이제 사진을 조금 더 이렇게 해보면, 더 확대를 해보면 여기에 지금 촘촘하게 이렇게, 어, 여기에다 이렇게 점점이 이렇게 찍힌 게 보입니다. 쫙 다 보입니다. 여기는 복합동입니다. 복합, 이게 뭐냐면 기초입니다. 기초. 기초공사가 들어가는데 이게 기둥 하나씩 쓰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조금 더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보면 더 잘 보이죠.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하나의 기둥이 되는 거죠. 이게 이렇게 해서 이 하나의 기둥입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 이 복합동에 큰 구조물이 올라가니까 기초도 굉장히 이렇게 파일을 많이 박은 거죠. 그래서 이 파일을 박는데도 보통은 한 일 년 반 정도씩 걸리는데 이게 다 지금 옆에 보이는 것들 다 항타기입니다. 이걸 이렇게 박는 거죠. 근데 이게 지금 이게 다 끝나지 않은 겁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로는 장비는 다 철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보면 여기가 지금 그린동입니다. 그린동은 지금 현재 보면 장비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일오사 변전소인데, 이게 그림자에도 보이면 아시겠지만은 여기 지금 타워 크레인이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가 있습니다. 그림자가 아래 보이죠. 그리고 나머지들은 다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어, 이쪽에 그, 이쪽에 칼럼을 지금 이쪽에, 어, 그 자재를 정비하려고 하는 소수의 인력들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한번 보시려면, 어, 네이버 지도보다는 다음 지도로 들어가시면 잘 보이고, 여기는 지금 사무 삼 동이 이렇게 지어지고 있고 십일월에 준공 예정이고, 최근에 여기 현장 가보면 여기 쪽으로, 여기 쪽으로 지금 조경을 하고 있고, 또 한 가지는 여기가 사무사동 예정지입니다. 사무사동, 사무사동에 대해서는 지금 얘기가 잘 나와 있지는 않지만 제가 관계자한테 직접 들었습니다. 원래는 여기에 오십삼 층 컨트롤 타워가 들어가기로 했었는데 그것이 취소가 되고 여기 사무삼 동, 사무사동 이 위에다가 사무육동이 들어가고 사무오동 얘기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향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찍은 영상을 한번 또 중심으로 해서 또 간간히 다른 자료도 한번 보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근에 찍은 사진입니다. 아, 요거는 이제 그 보시면 이제 그 피포입니다. 피포인데 지금 여기 이 부분은 공사가 끝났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게 phase 이제 그 원은 피포에이치라 그래서 hybrid fab, 그래서 이렇게 절반을 나눠서 낸드 플래시, D램 이렇게 생산을 하죠. phase 쓰리도 오월 달에 공사가 끝나고 유월 달에 검측이 들어가고 유월 십일경에 장비가 들어온다고 제가 설-, 어, 현장으로부터 카톡을 받았습니다. 위에도 대기방지 시설이 끝났죠. 그리고 지금 이 밑에가 phase 투가 이게 파운드리인데 공사가 중단됐죠. 작년 삼월에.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여러 신문에서 이 파운드리를 포기를 하고 메모리로 이게 돌린다 그러는데 아직까지 그럴 일은 없습니다. 예, 제가 관계자한테도 직접 들었거든요. 지금 공사하는 건 여기입니다. phase 포 마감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지난 월요일부터 UPW, 그러니까 초순수입니다. 그 공사 이미 들어갔고 pipe rack 이런 공사고, 그 다음에 다음 주에 이제 협력사들이 입찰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치열합니다. 속된 말로 박터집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한 이 년 가까이 정말 공사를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협력차들이 아마 현장 설명회 입찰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 여기가 이제 대기방지 시설입니다. 이거는 구월 달에 들어갑니다.
여기 텅 비어 있습니다. 대기방지 시설이라 그러면 뭐냐면 이 팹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혹시 나쁜 뭐 유해가스나 이런 것들을 다 걸러주는 거죠. 스크러버 장비라고 그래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동영상을 또 계속 보겠습니다. 자, 이게 피포의 이제 그 모습입니다. 굉장히 멋있죠? 웅장합니다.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는 세계 최대의 메모리 반도체 클러스터입니다. 좌측에 여기 있는 부분들은 이제 한전의 그 변전소인데, 음, 변환소입니다. 그래서 당진 화력 쪽에서 전기를 받아가지고 디씨로 받아가지고, 어, 에이씨로 이제 교류 전기로, 예, 전환을 하죠. 요 부분은 지금 증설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 부분이 지금 비어 있죠. 여기는 지금 이렇게 다 돼 있죠. 여기는 지금 대기 방지가 다 돼서 마감이 돼 있고 이 부분은 지금 비어 있거든요. 이게 옥상 부분입니다. 여기, 여기를 이제 대기 방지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전면에 보면 지금 크레인이 여기 하나밖에 없는데 제가 현장에서 여기도 이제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는데 현장에서 듣기로는 이게 열두 개가 서야 된답니다. 그게 아마 구월 중에 쓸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여튼 이러해서 한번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 영상을 찍을 때 좀 갑자기 소나기가 오고 구름이 좀 많이 껴가지고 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 보시다시피 그렇죠. 여기는 지금 고속도로가 가고 있죠. 어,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죠. 오른쪽에 이제 가운데 작은 건물이 일호사 변전소가 이제 볼 거고요. 오른쪽에 큰 건물은 그린동 폐수 처리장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그 뭐 이게 폐수 처리장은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뭐 더블유더블유티라 가지고 부르는 이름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목요일날 오전에도 에스케이 현장을 갔다 왔는데 분위기도 뭐, 예, 다르고, 그리고 이제 용인 그 에스케이 현장은 토목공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근데 평택 캠퍼스는 전체가 평지라서 토목공사는 그렇게 눈에 띄지 않습니다. 토목공사가 있습니다. 뭐 지하로 이렇게 배관하는 거, 뭐 이런 것들은 있지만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비하면 그 이렇게 그 토목공사는 굉장히 적은 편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이제 조금 저, 저, 어, 저류지도 있고요. 요게 이제 이렇게 삼 층으로 되죠. 이제 요 남단에서 찍었습니다. 린데코리아 벌크가스죠. 벌크가스라 그러면 뭐 질소라든가 뭐 이런, 이런 것들이라서 사실은 크게 유독가스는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는 이제 어, 에어프로덕트 코리아, 그 다음에 에어퍼스트, 린데코리아 이렇게 세 개가 있죠. 아, 전에 이제 프랑스 가스 회사, 아, 요 얘기를 조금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가 사무삼동입니다. 사무삼동이 이렇게 지금, 어, 이게 케이씨씨 건설에서 하는데, 여기에 지금 십이, 십이월 말, 십이월 삼십일일로 이제 그 준공 예정이었는데, 지금 십일월로 이제 당겨졌고, 지금 이 부분에서 지금 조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머지 않았고, 정확한 팩트는 아니지만, 약 한 일만 명 정도가 들어오지 않느냐. 삼성전자 정직원입니다. 그래서 지금 마무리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한번 보시겠습니다. 엄청난 규모입니다. 삼, 평택 캠퍼스 사무삼동이 바닥 평수가 거의 만 평 가까이 됩니다. 그게 이제 지하 일 층, 지상 구 층 규모로 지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또 아셔야 될 부분은 좀 이따 자막이 나오겠지만 여기가 사무사동 자리입니다. 현재는 이렇게 지금 많은 이렇게 뭐 작업장도 있고 이러지만은 여기 사무사동이 들어올 예정지입니다. 저도 이것도 관계자로부터 직접 들은 얘기라서 뭐 언론에 이렇게 알려진 거는 없습니다. 그러나 삼성에서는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쪽에는 지금 까맣게 보이는 이 부분들은 전부 다 피파이브에, 피파이브에 쓰는 이런 철골 자재 칼럼이죠. 무지하게 많죠. 수만 톤이죠. 제가 전에 방송을 했던 대로. 그리고 이제 최근에 들은 얘기에 의하면, 협력사를 통해서 들은 얘기에 의하면 피파이브는 일정이 다 나왔답니다. 근데 오픈을 안 한 거죠. 자, 여기는 또 우리 제가 잘 아는 그 신문사에서 예, 그 평택 캠퍼스, 어, 피파이브 공사 계획. 처음에는 이렇게 사 층 규모로 해서 그린룸이 여덟 개에서 여섯 개로 이렇게 축소가 됐죠. 그래서 이거는 팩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어, 요 담당 기자하고, 어, 카톡을 주고받은 내용을 제가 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그래서 이 삼성전자가, 예, 대표님 이번에 쓴 피파이브 사 층에서 삼 층으로 줄인다는 내용의 기사가 삼성에서 좀 회자가 많이 된 것 같더라고요. 원래 평택 캠퍼스 기사는 피드백이 잘 안 오는데 이번 거는 잘 봤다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이 기자가 전에, 어, 그런 기사도 썼어요. 원시 D램이 잘 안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기사를 한번 썼더니만 어, 삼성 홍보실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왜 이렇게 나쁘게 쓰냐 이런 얘기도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피파이브에 대해서는 제가 뭐 이 얘기도 삼성 관계자한테 직접 들었었는데, 어, 이거는, 어, 피파이브는 삼 층으로 가는 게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난번에 제가 어, 또 영상을 올렸던 거하고, 예, 보셨던 분들은 이해가 좀 쉬울 겁니다. 그래서 뭐 길게 설명할 거는 없고요. 어, 영상이 너무나 깨끗하게 잘 나왔기 때문에, 또 위치가 이렇게 잘 나왔기 때문에 한번 가볍게 보시고, 이게 저기 지금 사무사동 예정지입니다. 사무사동 분명히 들어옵니다. 그리고 저 땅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만 평 이상 되기 때문에 피 파이브를 건설을 할 때 저걸 뭐 모듈 샵장을 쓰던가 굉장히 중요한 그런, 어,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피 파이브, 어, P4 같은 경우는 다 된 것 같아요. 그렇지만은 절반밖에 안 됐다는 거. 그리고, 어, 피 원, 피 투, 피 쓰리, 그 다음 피 투 이유브이까지 아주 깔끔하게 공장이 그냥 완성이 됐죠. 이제 남아있는 건 이쪽에 왼쪽 편인데, 여기가 삼성의 이 단지란 말이에요. 평택 캠퍼스 이 단지인데 이 단지가 여기가 채워져야 되거든요. 그리고 저기 파랗게 보이는 지붕은 씨디씨 삼성 물류센터죠. 저기는 지금 영업을 종료를 하고, 어, 저거는 철거 건축 뭐 그, 그까지 발표가 다 됐었고 작년 이월쯤 나왔었고요. 작년 이월 말에 이제 그 완전히 셧다운 돼 있죠. 저것도 이제 철거가 돼야지, 어, 육 기 이 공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 기, 육 기가 쓸 수 있는 가운데 복합동이 있는데 복합동을 하려면 저게 조금 걸리거든요. 결국은, 어, 복합동 공사를 시작하면 물류창고는 이렇게 철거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지금 나지막하게 보이는 거는, 어, 삼, 어, 현, 어, 한전의 그, 어, 변전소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거는, 어, 지제 역세권 그 컴팩트 시티입니다. 얼마 전에 진주 엘에이치 본사에 가서 집단, 어, 농상도, 농성도 했고 단식 농성도 했습니다. 하여튼 지제 역세권도 좀 빨리 마무리되기를, 그리고 이제 기본조사가 돼야죠. 근데 원래는, 어, 지구지정이 되고 백이십 일 안에 그 기본조사, 우리가 말하는, 어, 지장물 조사가 진행이 돼야 되는데 엘에이치가 지금 일정을 내놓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평택의 그 원주민들은 굉장히 고통을 받고 있죠. 특히나 뭐 그, 어, 뭐 대출이 많거나 이런 분들은 굉장히 어렵죠. 자, 여기를 보시면은 참 영상이 보기 좋습니다. 제가 평택 캠퍼스를 워낙에 잘 아니까 어디에서 사진을 찍어야지 이런 거를 포인트를 좀 잘 짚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찾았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아마 초기 버전입니다. 피 파이브, 피 식스가 가로가 아니라 세로로 돼 있던 것. 저런 자료들도 저한테 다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영상이 마무리가 되죠. 참 멋있습니다.
이 벌크가스는 아주 그렇게, 어, 유, 뭐 유독가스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이게 벌크가스는 항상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그 반도체 라인에 공급되는 거라서 멈출 수가 없습니다. 전기도 멈출 수 없고 물도 그렇고 가스도 그렇습니다. 아, 평택 캠퍼스 피포에 대한 얘기가 이제 영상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고, 이런 건 이제 뭐 사무 삼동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쭉 올려놨는데, 이런 것들은 뭐 구글이라든가 이런 데 들어가 보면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 이게 이제 그 이제 피포의 페이지 포의 이제 UPW 초순수수가 시작이 됐고, P5는 사 층에서 삼 층으로 건설된다는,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고덕 달팽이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반도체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